농업으로 예술을 한다? 예술적인 농업으로 부자농부의 꿈을 키우고 있는 예술가 농부가 등장했다는데, 오늘은 예술가 농부를 찾아 남양주시로 향한 제작진. 경기도 남양주는 산이 많아 푸르고 맑은 강이 흘러 청정 자연환경을 자랑한다는데, 이 때문에 다양한 남양주표 농산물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과연 남양주에서 만날 수 있는 예술가 농부는 어떤 모습일까? 도착한 곳은 일반적인 농장이 아니었는데,
여긴 것 같은데? 여기 뭐 하신다.
제대로 찾아왔는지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듯한 주인공을 발견했다. 붓과 핀셋을 사용하는 섬세한 손놀림, 작품에 집중하고 있는 눈빛이 예술가 농부가 맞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 한국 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네.
혹시 예술가 농부가 있어서 찾아왔는데 혹시 맞나요?
아, 네. 저는 농업도 예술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귀농한 농부 이우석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이우석 씨를 만나 예술적인 농업의 정체를 확인해보자. 규모는 작지만 정돈된 농장. 예술가 농부답게 밭이 아닌 실내에서 무언가를 작업 중인 그를 만날 수 있었는데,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네. 저는 지금 테라리움을 만들고 있습니다.
테라리움?
작품 만들고 계신 거예요?
아, 뭐 작품이라고 하기엔 좀 너무 거, 거창한데요. 다육식물로 유리볼 안에서 아기자기한 정원을 만들어보는 네, 그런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육이로 작품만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아, 아니죠. 이건 지금 인테리어 소품을 만들어 본 거고요. 전 원래 이 다육이를 농사짓는 농부예요.
이우석 씨의 주작물은 다육식물이었는데,
네, 이곳은 인큐베이터라는 시설인데요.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육이를 네, 기르고 있습니다.
농장 중앙에 자리한 작은 하우스가 바로 다육식물 농사를 짓고 있는 공간이었던 것이다. 하우스를 가득 채운 다육식물이 다양한 매력을 자랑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종류가 많은 것 같은데 총 몇 종류 키우고 계세요?
어, 예전에 한 사십 종류 정도 키웠었는데요. 음, 지금 한 열 종류 정도 키우고 있습니다.
시행착오를 거친 뒤 다육식물의 품종수를 줄여 좋아하고 잘 기를 수 있는 다육식물만 키우고 있다고. 그렇다면 어떤 다육식물을 재배하고 있는 걸까?
제가 좋아하는 다육식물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 뭔지 아세요?
뭐요?
네, 이게 뭘까요?
어... 생긴 게 꼭 파인애플 같이 생겼네요?
네, 많이들 파인애플 아니냐고, 이거 먹을 수 있는 거냐고 <laughs> 물어보시는데, 얘는 파인애플이 아니고 파인애플을 닮은 괴마옥이라는 다육식물이에요.
귀여운 모습과 달리 무시무시한 이름을 가진 괴마옥. 먹지 마세요. 눈으로만 즐기세요.
이건 뭘까요?
그거요? 뭐 이거 그냥 돌같이 생겼는데요?
네, 돌같이 생겼다, 뭐 돼지코처럼 생겼다, 엉덩이 같다, 뭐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얘도 다육이에요. 얘 이름은 여기 보이는 네, 리톱스라는 다육이죠.
살아있는 돌, 꽃피는 돌로도 불리는 리톱스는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는 매력적인 다육식물 중 하나라는데,
이거는 뭐 가격이 어떻게 돼요?
아, 이건 많이 막 비싼 다육이는 아닌데요. 너무 안 커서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것 중에 안 크는 걸로는 일 등인 것 같아요. 몇 살일까요?
이거 작으니까 이 년?
다섯 살 정도 됐어요. 만으로 다섯 살.
이렇게 다육식물은 오랜 시간 정성을 쏟아야 예쁘게 키울 수 있어 성공적인 재배를 위해 품종 수를 줄이고 세심하게 돌보고 있다고.
다육이가 쉽다고 해서 시작은 했는데요. 네, 귀농했을 때 여기 이 안에 전부 다 다육이로 꽉 차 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제가 너무 미숙해갖고 한 처음 일 년 동안 거의 다 죽였었던 것 같아요. 다 전멸했었어요, 다육이가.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시행착오는 자산이다. 귀농 후 다육식물을 재배하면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재배에 성공했다는 이우석 씨. 그가 경험을 통해 찾은 다육식물 재배 노하우는 무엇일까?
다육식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어, 햇빛이에요. 다육이는 먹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보는 식물이기 때문에 특히 예쁘게 키우려면 햇빛을 잘 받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인큐베이터에서 네, 다육이를 예쁘게 기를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고 있죠.
잠깐, 이 하우스가 인큐베이터라고요?
근데 왜 여기가 인큐베이터예요?
어, 어떠한, 어, 외부의 기상 조건이 매우 안 좋은 그런 악조건 속에서도 균일한 다육이를 또 균일한 식물을 기르고 싶어서 인큐베이터라고 지어줬어요.
비용 절감을 위해 설계부터 시공까지 이우석 씨의 손을 거치지 않은 곳이 없다는 인큐베이터는 다육식물 재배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해가 잘 드는 것은 물론이고 온도 관리까지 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데,
네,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물 관리인데요. 어, 이 다육이의 이름은 오십령옥이라는 다육이인데, 어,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물에 되게 예민하고 민감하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쪼글쪼글쪼글 주름이 잡혀 있어요. 어, 이럴 때 물을 주면 되는데 약간 예민한 경우이긴 하지만 거의 모든 다육이는 물을 조금 덜 줘야 되고 물 관리를 아예 안 하는 게 아니라 맞춤형 물 관리를 해야 한다는 거죠.
재배하고 있는 다육식물의 종류마다 물을 줘야 하는 시간과 양이 제각각이라는데, 그래서 농장에 출근하면 매일같이 다육식물의 상태부터 살필 수밖에 없다고. 그런데 갑자기 삽을 들고 나선 이우석 씨.
어디 가세요?
아, 지금 다육이를 살펴봤는데 흙이 조금 안 좋아져가지고 흙을 새로 만들려고요. 만들어서 다육이한테 새로운 집을 지어주려고요.
다육식물을 위한 특별한 흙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다는데, 사용되는 흙의 종류가 한두 가지가 아닌 상황. 어떤 흙을 사용하고 있는 걸까?
다육이가 조금 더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는 네, 그런 환경을 조성해 주려고 흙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게 뭐뭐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일단 모래, 상토, 마사, 펄라이트, 네, 이렇게 네 가지의 흙을 섞어서 만듭니다.
물 빠짐이 좋고 영양분이 과다하지 않은 다육식물만을 위한 흙이라는데, 정제된 환경에서 만들어진 위생적인 흙이라 해충 발생 확률을 줄일 수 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특징이라고.
대표님은 다육이만 키우는 농부신가요?
아, 아니에요. 저는 다육이도 키우지만 밖에 나가시면 허브도 키우고 있습니다.
하우스 뒤편에 자리한 천오백 제곱미터의 규모를 자랑하는 텃밭의 정체가 밝혀지는 순간,
바로 여기가 제가 허브를 키우고 있는 커뮤니티 가든이에요.
이곳에는 다양한 허브들이 자라고 있다는데, 쉽게 접할 수 없었던 허브인 만큼 생소한 모습. 어떤 허브를 재배하고 있는 걸까?
유칼립투스 실버라는 품종인데요. 향이, 어, 조금 꽃향기가 나는 네, 그런 품종이에요. 아, 얘는 유칼립투스 블루라는 품종인데, 어, 약간, 음, 상큼한 향? <laughs> 네.
허브의 원산지는 유럽의 지중해 연안이나 서남아시아가 대부분이라는데,
이제 한국의 허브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곳에서는 한국의 허브도 만나볼 수 있다고.
네, 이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자세히 살펴봐도 어떤 허브인지 짐작할 수가 없다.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사실 쑥이에요.
봄의 전령 쑥!
근데 쑥도 허브예요?
네, 향기가 나고 우리 인간에게 유용한 성분이 있으면 우린 그것을 허브라고 부르거든요. 네.
향긋한 봄내음과 함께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 허브가 확실하다. 이렇게 동서양을 막론하고 열다섯 가지가 넘는 허브를 재배하고 있다는 이우석 씨. 허브 재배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결단력이라는데,
이번 장마로 인해서 상태가 너무 안 좋아지면 네, 과감히 그냥 잘라줍니다. 잘라주는 이유는 이렇게 잘라주고 나면 조금 더 건강한 잎들이 나올 수 있도록 여기에 불필요한 힘과 에너지가 소비되지 않도록
다육식물과 허브를 모두 농약 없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애정어린 시선으로 자주 들여다보고 정성을 쏟는 것이 가장 큰 노하우라고.
매일 관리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매일매일 돌아보면서 어, 상태가 어떤지 한번 관찰해 주고, 특히 밑에 줄기 뿌리 있는 이 근처에 이런 지금처럼 이런 잡초가 있으면 뽑아서 관리해 주고, 그리고 잎도 한번 만져서 잎의 어, 텐션, 탄성도 한번 보고 향기도 한번 맡아보고, 네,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이 허브가 오늘 상태가 어떤지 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허브 딱 냄새 맡아보면 웬만한 거 다 아시겠네요.
네, 제가 길러본 허브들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시간, 부자농부의 도전! 이우석 씨가 직접 재배하고 있는 다섯 가지의 허브를 냄새만으로 정확히 알아맞히는 것이 오늘의 미션인데,
우선 이 안대부터 써주시겠어요?
네, 아, 지금 떨리네요.
가장 긴장되는 순간,
문제 갖고 오세요.
부자농부 아내의 도움을 받아 도전이 시작됐다.
첫 번째 허브부터 냄새 맡게 해주세요.
첫 문제인 만큼 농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다는 유칼립투스 잎을 공개했는데 아직은 여유로운 표정의 부자농부.
네, 우선 내려주시고요.
아, 저 너무 어려운데요, 갑자기?
어, 첫 번째 거 뭘까요?
어, 유칼립투스?
네, 두 번째 거 가겠습니다.
정답 공개는 미뤄두고 두 번째 허브에 도전!
아, 이건 쉽게 알 것 같아요.
네, 뭔가요?
이건 애플민트예요.
세 번째 가겠습니다.
자신했던 만큼 순조로운 도전이 진행되고,
아, 네. 이건 세이지예요.
다음 가겠습니다.
음, 네. 얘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로즈마리예요.
드디어 마지막 문제.
아, 이거 바질인 것 같아요, 바질.
그럼 우선 안 대보고 확인해 볼게요.
네, 네,
과연 도전 결과는?
네. 맞췄나요? 틀렸나요?
네, 다 맞았어요.
아, 네. 아, 되게 어렵네요. 이게 아기 때 냄새와 컸을 때 냄새, 더 컸을 때 냄새 다 틀리거든요. 계절별로도 냄새 다 틀린데 그래도 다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저 진짜 확신했거든요. 근데 눈을 가리니까 아, 제가 너무 오만했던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어렵네요. 네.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laughs> 겨우 맞힌 것 같아요. 네.
당신을 진정한 허브 농부로 인정합니다. 도전에 성공한 걸 보면 농부인 것만은 확실한데 왜 예술가 농부라는 걸까? 궁금증이 커져만 가고 있던 그때 텃밭에서 다육식물과 허브 외에도 고추와 상추, 깨와 같은 잘 어울리지 않는 다양한 작물들이 포착됐다.
다육이도 키우고 허브도 키우고 지금 고추도 키우고 깨도 키우고 도대체 여기 무슨 농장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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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희는 다양한 식물들을 키우고 있는 도심형 체험 농장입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도시인에게 다가가라. 도심형 체험 농장이란 어떤 의미일까? 그날 오후 농장을 찾은 특별한 손님들이 있었는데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다육식물을 살피는 아이들.
저 아이들은 여기 왜 온 거예요?
네, 오늘 식물로 인테리어 소품을 만드는 플랜테리어 체험을 한 예약한 아이들이에요. 네.
식물을 의미하는 플랜트와 인테리어의 합성어인 플랜테리어는 식물로 실내 공간을 꾸미는 인테리어 방법 중 하나라는데 미세먼지로 인해 관심이 쏠리고 있으며 이곳에서는 도시인들을 위한 농촌 체험 프로그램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그리고 오늘은 이 다육식물에게 예쁘게 집을 만들어 줄 건데, 이 다육식물의 이름을 먼저 알려주면 이름은 앵성이고, 어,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것처럼 이 끝에 색깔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가을이 되면 색깔이 바뀌는, 네, 그런 다육이고, 신기한 게 하나 있다면
농업을 접해보지 못한 도시인들이 손쉽게 시도해볼 수 있기 때문인데 단순한 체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육식물 재배에 대한 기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체험은 다육식물 재배하우스에서 시작된다.
안전수칙이 하나 있어요. 일단 여기 있는 이 흙을 먹으면 될까 안 될까?
네, 이 흙 먹으면 병원에 가야 돼요. 혹시 우리 젤리포 같은 거 먹어봤죠? 포트를 밑에서 살살살살 눌러주면 이게 빠질 거예요. 그럼 빼서 이 옆에다가 다육식물을 꺼내볼게요. 이 접시 위에다가 직접.
다육식물에 대한 탐험이 끝나면 다육식물을 이용한 인테리어 소품 만들기 체험이 시작되는데,
이 까망색 깔망이 보이지 않을 만큼 돌멩이를 깔아줄게요.
이우석 씨가 정성껏 키운 다육식물이 최고의 체험 교재로 활용되고 있었다. 그리고 이러한 활동을 통해 아이들은 다육식물을 생명으로 인식하고 깨끗한 흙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으며 체험 활동이 가정에서도 연계될 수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체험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었고요. 저는 이 저는 일단 얘 이름은 앵이고요. 제가 이런 다육이가 있다는 거는 처음 봤어요.
이걸 잘라서 여기 더 하나 더 심으면 이게 피어난다고 해서 신기했어요.
이러한 프로그램은 농업을 접하기 힘든 도시의 아이들을 위해 이우석 씨가 직접 기획한 것이라고.
다육식물 자체가 굉장히 강한 식물이기 때문에 어, 식물을 잘 모르거나 농업을 잘 모르는 아이들도 다육식물을 한번 집에서 길러보면서 어, 식물을 어떻게 기르고 이 식물을 어떻게 번식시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스스로 알 수 있게 네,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우리 이제 두 번째 체험하러 갈 건데 어떤 체험을 하러 갈지 농부 선생님 한번 따라서 와볼게요. 네.
오늘의 체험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 다육식물이 플랜테리어 체험에 사용된 것처럼 정성껏 기른 허브 역시 특별한 체험에 사용된다고. 다양한 허브를 직접 만나보며 자연스럽게 식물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힐링할 수 있는 체험이 준비되어 있었다.
유칼립투스의 다양한 향기를 맡아봤는데 그 여러 가지 유칼립투스를 섞어서 향기 주머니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잘할 수 있겠죠? 네.
자연과 호흡하고 농업을 생활 속에 끌어들이는 부자농부만의 체험 프로그램인 것이다.
어, 부슬부슬해.
농약을 안 쳐서 아이들한테 인체에 해롭지도 않고 어, 안전하고 어, 믿을 수 있어서 자주 올 것 같습니다.
엄마들의 입소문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데, 그렇다면 얼마나 많은 체험객이 이곳을 방문하고 있을까?
아, 작년 기준으로 한 연내 오천 명 정도 방문 주셨고요. 어, 매출은 한 육천만 원 정도 발생했는데 올해는 조금 더 많이 와주시고 네, 소득도 조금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다육식물과 허브 농사를 체험 프로그램으로 활용해 연간 육천만 원가량의 매출을 올리고 있었다.
그렇다면 이우석 씨가 농촌 체험 농장을 운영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그 외환위기를 겪으면서 그 평생 직장이라는 게 점점 사라진다라는 거를 피부로 느끼면서 아, 저 나름대로의 저만의 평생 직업이자 기술 창업 같은 게 하고 싶었는데, 농업을 통해서 음, 점점 작물 재배 기술이나 가공하는 기술 이런 것들을 축적해 나가면은 종국적으로 제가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로 하는 그런 청년 기술 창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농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육 차 산업화된 농업에서 가능성을 발견했다는데 현대적인 체험 공간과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농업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싶었다고.
완성도를 높여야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자연 그대로를 놓고 예술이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 조금 더 완성도를 높여서 어, 사람들이 이걸 봤을 때 어, 이거 정말 잘 만들었는데 예술인데? 라는 그 느낌의 확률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 어, 프로그램이던 뭐 음식을 만드는 거던 완성도를 높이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이우석 씨가 주장하는 예술농업은 예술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 아트의 일곱 번째 의미인 기술을 의미하는데 장인 정신으로 완성도를 높여 예술적인 농업을 하고 싶었던 것이다. 이러한 노력이 힘을 발휘해 귀농 귀촌 교육과 진로 탐색 교육 등 다양한 방법으로 농업의 가치를 전파하고 있었다. 다음 날 부자농부의 농장과 이십 분가량 떨어져 있는 또 다른 농장에서 바쁘게 일하고 있는 부자농부를 만날 수 있었는데,
대표님, 여기는 또 어디예요?
네. 혹시 먹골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지명은 들어본 것 같아요.
혹시 그럼 먹골에 뭐가 유명한지 아세요?
아니요, 모르겠네.
아, 사실 먹골은 먹골배가 되게 유명한데 어, 저는 오늘 여기 먹골배를 수확하러 왔습니다. 여기 있었네. 많이 땄어?
예, 어서 오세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네.
바빠 죽겠는데.
아, 그러니까 빨리 왔어야 되는데, 아, 좀 하다 보니까 늦네.
본격적인 수확철을 맞아 일손이 부족한 요즘 빠르고 정확한 작업은 필수라는데 종이 봉투에 쌓여있지만 잘 익은 배를 골라 수확해야 한다고.
어, 잘 땄네, 이거는. 이거 뭐야? 이렇게 조그만 거 따면 어떡해, 형님?
아, 급하다고 그러니까 빨리 따려고 그랬지.
아이, 아니, 익지도 않은 걸 막 따고 그러면 어떡해. 이 정도는 돼야지 따야 되는 거예요, 형님. 이거 따면 큰일 나요.
아, 그래? 그럼 너 좀 자세히 알려줘봐.
직원한테 혼나고 있다?
직원분한테 이렇게 혼나고 계세요?
아, 여기 저희 직원이 아니고요. 이분들 다 그 농사를 짓는 대표님들이시고 저희 함께하는 네, 그런 같은 동기들이에요. 네.
그러면 각자 어떤 걸 맡고 계신 거예요?
아, 저는 다육이, 허브, 그 다음에 체험 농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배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토마토 농장하고 있습니다.
배농장은 이우석 씨의 농장이 아니었던 것. 이웃의 젊은 농부들이 힘을 합쳐 농사를 함께 짓고 있었던 건데, 그 옛날 두레나 품앗이처럼 일손이 필요한 때 서로 도와 어려움을 해결하고 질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고 있는 것이다.
대표님, 맛있는 배는 어떤 배예요?
네네. 배요. 배는 모양으로 고르지 마시고 생각보다 이렇게 투박하고 못생긴 게 더 맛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배가 이렇게 표면이 좀 거칠거칠하고 만졌을 때 뭐 가루가 많이 떨어진다던가 그런 게 더 맛있고요. 저희는 어 예쁘게 키우기보다 맛있게 키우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배를 예쁘게 소비자들이 예쁜 것만 찾으시면 농부들은 자꾸 예쁜 걸만 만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소비자들께서도 좀 맛있는 거를 많이 찾아주시면 저희도 열심히 노력해서 맛있는 걸 만들어내겠습니다.
청년 농부들이 힘을 합친 만큼 더욱 건강하고 품질 좋은 농산물 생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 배수확 작업을 마무리한 뒤 함께 찾은 곳은 토마토 하우스. 잘 익은 토마토가 열려있는 모습을 기대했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하우스 안에는 토마토 대신 잡초만 무성하다.
아, 지금 일 차 수확이 다 끝나서요. 다 제거하고, 근데 이 차 수확 준비하려고, 예, 이제 다 뽑고 있는 거예요.
세 사람이 함께하는 것은 농사일 뿐만이 아니라는데 가장 중요한 목적은 따로 있다고.
세 분이서 농사를 짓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네, 저희가 가공을 하고 싶은데 가공이 워낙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까 저희가 품앗이 형식으로 모여서 함께하고 어려움도 같이 나누고 기쁨도 나누려고 모여 있고요. 이렇게 함께 농사 지어서 맛있게 가공하는 그런 역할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우석 씨와 이웃 농가가 농산물 가공에 관심을 가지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 건강한 농산물을 안전하고 정직하게 가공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작업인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 블루베리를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어? 우리 눈 건강에 너무너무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어. 우리 친구들이 딴 지금 블루베리를 어, 먼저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를 해야 돼요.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농산물 가공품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는 사실은 쿠킹 클래스를 통해 깨닫게 됐다는데, 농약 없이 직접 생산한 과일로 과일청을 만드는 체험이 큰 인기를 끌었기 때문이다.
직접 따서 만들어 보니까 더 재밌어요.
가까운 서울 근교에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직접 만져보고 따보고 만들어보고 할 수 있는 체험이라서 더 재밌고 즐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토마토와 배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농가와 힘을 합쳐 가공 사업에도 뛰어든 것이다. 청년 농부들의 진심을 담은 건강한 제품으로 입소문이 났다는데,
농산물 가공을 통한 수익은 어느 정도 되세요?
아, 저희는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연매출 한 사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지만은 그 매출을 모두 다 다시 재투자해서 보다 많은 수익 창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체험 프로그램 외 농산물 가공을 통해 연간 사천만 원가량의 수익을 올려 연매출 일억 원을 기록하고 있었다. 완성도 높은 농업으로 예술적인 농업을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한다는 이우석 씨. 아직 하고 싶은 일이 많다고.
부자 농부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는 농부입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 또는 다른 사람의 느낌 이런 것들에 너무 휘둘리면은 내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초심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엔 너무 힘들어져서 어, 실패하는 확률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우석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시행착오는 자산이다. 두 번째, 도시인에게 다가가라. 도심형 농촌체험 프로그램 운영과 농산물 가공으로 연매출 일억 원을 달성한 이우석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장인 정신을 통한 완성도 높은 농업으로 개발하고 싶다는 이우석 부자농부. 그가 탄생시킨 농업예술의 미래를 기대해보자.